자, 이번 시간에는 이계도 함수를 이용한 극대와 극소의 판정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복습을 먼저 해보죠. 자, 이 그림을 보시면은, 자, x가 a에서 극대라는 걸 이제 우리가 분명히 알 수가 있죠. 그런데 x가 a보다 작을 때는 지금 그래프가 계속 증가를 하고 있죠. 자, 그러면 이 구간에서는 도함수의 부호가 플러스 양수가 될 것이고, 그 다음에 x가 a보다 클 때는 그 그래프가 계속 감소를 하기 때문에 이때는 도함수의 부호가 음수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이 그림을 통해서 무엇을 알 수 있냐면은 도함수가 플러스였다가 잠깐 0이었다가 마이너스가 되면은 이 도함수의 값이 잠깐 0이 되는 이 지점에서 극대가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죠? 그 다음에 요 밑에 있는 그림도 보시면은, 자, 요 지점에서 분명히 극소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자, 그런데 자, x가 a보다 작을 때는 그래프가 계속 지금 감소를 하고 있죠. 그럼 이때의 도함수의 부호는 음수. 그리고 x가 a보다 클 때는 계속 그래프가 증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때는 도함수의 부호가 양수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도함수의 부호가 마이너스였다가 잠깐 0이었다가 플러스가 되면 잠깐 0이 되는 이 지점에서 극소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도함수의 부호를 이용해 가지고 극대와 극소를 이제 판정을 할 수가 있는데, 이러한 방법 말고 이계도 함수를 이용해서 극대와 극소를 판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 이계도 함수를 이용한 극대와 극소의 판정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계도 함수를 이용한 극대와 극소의 판정을 본격적으로 한번 공부를 해볼게요. 어떤 함수 fx가 있는데, 자, 얘를 한번 미분을 하게 되면 f'x가 되죠. 자, 얘를 이제 도함수라고 부르죠. 도함수. 그리고 여기서 한 번 더 미분을 하게 되면은 f''x 혹은 f2'x라고 부르기도 하는데, 자, 이건 뭐 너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사실이고, 근데 이때 여기서 f'a라고 한다고 하면은, 자, 이걸 뭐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까? 얘는요, 이 함수 fx에서 x는 a에서의 a일 때의 접선의 기울기라고 해석할 수 있죠. 좀 쓸게요. 자, 함수 fx에서 x가 a일 때의, 자, 접선의 기울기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미분계수는 접선의 기울기니까, 그죠? 자, 그러면 여기서 f''a라는 건요, 어떻게 해석할 수가 있을까요? f'a가 fx에서의 x는 a일 때의 접선의 기울기라 해석할 수 있듯이, 그러면 얘는 요 도함수 있죠. 도함수 f'x에서 x는 a일 때의 접선의 기울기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겠죠. 그죠?
자, 다시 한번요. 자, f'a가 함수 fx에서 x는 a일 때 접선의 기울기라고 해석할 수 있듯이, 자, 이제 요거는 이 이계도 함수는 이 도함수를 한 번 더 미분한 거니까, 요 f double prime a 같은 경우는 이 도함수에서 x는 a일 때 접선의 기울기라고 해석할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이거 이해되시나요? 그러면은 우리는 이제 이 상황에서 이제 무엇을 할 거냐면, 자, 첫 번째 f prime a가 0이고, 그 다음에 f double prime a가 자, 양수라고 한번 해봅시다. 자, 우리 이제 여기서 뭘 할 거냐면, 이 정보를 바탕으로 해가지고 도함수 있죠. 도함수 y는 f prime x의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 거예요. 자, 먼저 이걸 보시면은 얘는 뭐라고 해석할 수 있냐면, 도함수의 x에다 a를 대입하면 그 함수값이 0이 나온다는 거죠. 즉 a, 0을 지난다는 거죠. 그래서 이 도함수의 그래프는 일단은 그릴 때 a, 0이라는 점을 찍을 수가 있어요. a, 0. 자, 여기까지 이해되시나요? 자, 이걸 이용해 가지고 a, 0을 지나는구나, 이 도함수가. 그건 이제 그걸 이제 알 수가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자, 얘는 이제 뭐라고 해석할 수 있냐면, 자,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이 도함수 그 f'x에서 x가 a일 때 접선의 기울기가 양수라는 거죠. 즉, x가 a일 때 접선의 기울기가 양수이기 때문에, 접선이 이런 식으로 그려질 거예요. 그죠? 자, 그럼 우리는 자연스럽게 뭘 알 수가 있냐면은, 이 도함수는 x는 a 근방에서 이 함수의 그래프가 이렇게 증가하도록 그려진다는 것을 우리가 이제 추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죠? 이거 그렇게 할 수 있죠? 여기서 이제 접선의 기울기가 그 양수니까. 그죠? 자, 그러면은 이 도함수의 부호가 어떻게 돼요? X가 a인 지점, 여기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도함수의 부호가 마이너스 했다가 플러스가 되죠. 마이너스 했다가 플러스가 되죠. 여기서 잠깐 0 했다가. 그럼 원래 함수 fx의 그래프는 어떻게 그려질 것이냐? 자, x가 a보다 작을 때는, 자, 도함수 부호가 마이너스니까 원래 함수 fx는 이렇게 감소하다가, 그 다음에 이제 다시 x가 a보다 클 때는 양수가 되니까 이렇게 증가하도록 그려지겠죠. 그죠? 자, 그러면 우리는 이제 여기서 알 수가 있는 게, 아, x는 a에, 함수 fx는, 이 함수 fx는 x는 a에서 자, 극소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은, 자, f'a가 0이고, 그 다음에 f'a가 양수다. 이게 특히 중요해요. 양수다. 그러면은, 자, x는 a에서 자, 극소다라는 것을 이제 우리가 이해를 할 수가 있죠. 자, 그리고 그 다음, 잠깐 밑으로 내려갑시다.
자, 두 번째 볼 건 뭐냐면 f'a가 0이고 f''a가 이제 음수일 때, 요때 이제 도함수 y는 f'x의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요. 자, 요 정보, 요걸 이 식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자, a, 0을 지난다는 걸 알 수 있죠. 요 도함수가요. 이미 앞에서 한번 해봤죠. 자, 그래서 일단은 이제 a, 0을 이렇게 표시를 하시고, 그 다음에 얘가 의미하는 바는 뭐냐면 f''a가 음수다. 그거는 이 도함수에서 x가 a일 때의 접선의 기울기가 음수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죠? 그래서 자, 요 점에서 접선의 기울기는 이렇게 음수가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자연스럽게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x는 a에서 x는 a 근방에서 요 도함수는 이렇게 감소하도록 그려진다는 것을 우리가 이제 추정을 할 수가 있죠. 그죠? 이 접선의 기울기가 여기서 음수가 되려고 하면 이렇게 감소하도록 그려지는 게 자연스럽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 자, 도함수의 부호가 이제 어떻게 되는 거예요? 플러스였다가 마이너스로 변하는 거죠. x는 a 이 기준으로. 자, 그러면 원래 함수 fx는 어떻게 그려질 것이냐? 도함수의 부호가 양수일 때는 이렇게 증가하다가 증가하다가 여기서 요 지점에서 잠깐 0이 되었다가 도함수 부호가 마이너스일 때는 이렇게 감소하도록 그려지겠죠. 그죠? 자, 그럼 우리가 이걸 보고 알 수 있는 게, 아, 이 함수 fx는 x는 a에서 자, 극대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정리해 보면은 <clears throat> f prime a가 0이고 그 다음에 f double prime a가 음수다. 음수면은 원래 함수 fx는 x는 a에서 이제 극대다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근데 이게 지금은 이제 좀 알 것 같은데 시간 지나면 잊어먹게끔 되어 있거든요. 이게 헷갈려요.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생각할 거냐면은 요 f double prime a 있죠. 얘를요, 뭐로 생각할 거냐? 2차 함수 있죠. 2차 함수의 그 x제곱의 계수라고 생각합시다. 2차 함수 x제곱의 계수. 원래는 그런 게 아니지만 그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자, 그러면 얘를 2차 함수 x제곱 계수라고 생각한다고 하면 이게 양수니까 어떻게 돼요? 2차 함수 그래프가 이렇게 아래로 볼록한 그래프가 그려지죠. 그쵸? 이걸 2차 함수 x제곱 계수라고 생각한다고 하면, 그러면은 자, 여기서 극소라고 생각할 수가 있죠. 그죠? 극소. 이거 무슨 말이 이해되나요? 자, 여기서도 요 f double prime a를 2차 함수 x제곱 계수라고 생각한다고 하면은 요게 이제 음수니까 2차 함수 그래프가 이렇게 위로 볼록한 그래프가 그려지죠. 그러면은 자, 여기서 극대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죠. 그래서 얘네들을 이 f double prime a들을 2차 함수 계수라고 생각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는 게 훨씬 기억이 더 오래 가겠죠. 자, 그러면 이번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